요즘 QLED TV 시장에서 최고 수준의 초특가 할인을 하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간판 TV죠. 삼성전자 4K Neo QLED TV 75인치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TV는 퀀텀 미니레드와 네오 퀀텀 디스플레이 기술로 OLED TV에 버금가는 새로운 차원의 화질을 자랑하는 TV입니다. 삼성의 75인치 TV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 지금이 최대 할인가이기 때문에 최고의 구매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비싼 TV 할인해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역대급 최저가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52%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TV야 뭐 설명할 필요도 없지만 얼마나 뛰어난지는 영상 뒷부분에 살펴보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50%가 넘는 큰 할인폭이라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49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즉시 할인을 249만 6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카드 할인 10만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239만 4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499만원 삼성 QLED TV를 총 259만원 할인 받아서 239만 4천원에 살 수 있는 지금 역대급 찬스 맞죠? 깎아주는 가격이 구매 가격보다 크네요. 게다가 카드 무이자 할부가 장장 18개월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 달에 단돈 13만 3천원이면 삼성 네오 75인치 TV를 우리 집 거실에 로켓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닌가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초특가 할인은 짧으니 서두르시길 추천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후에 결정해보세요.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도 남겨놓을게요. 시시각각 변하는 TV 할인 정보를 체크하여 업데이트 중이니 구독 버튼 누르시고 가장 빨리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어떤 TV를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상도입니다. 해상도는 TV 화면을 구성하는 픽셀, 즉 화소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화면이 얼마나 선명한지 결정하는 요소라고 보면 됩니다. 당연히 픽셀 수가 많을수록 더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지만 75인치라고 해서 아직 8K까지 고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8K는 아직 상용화되지 않은 기술인데다가 우리가 주로 시청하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영상들의 대부분이 아직까지는 4K로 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QLED와 OLED에 대해 많이들 헷갈리시는데요. QLED는 백라이트를 사용해 빛을 만든 후 퀀텀 도트이라는 필름을 거쳐 색을 표현하기 때문에 강한 빛이 있는 환경에서도 화면이 잘 보입니다. 퀀텀 도트 기술 덕분에 색감이 자연스러워서 환한 거실에 주로 TV를 설치하는 우리나라 가정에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애니메이션이나 어린이용 콘텐츠를 시청하기에 색감 표현이 밝고 화사한 QLED TV가 적절하겠죠. 반면 OLED는 깊은 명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픽셀 하나하나가 자체 발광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어두운 장면에 섬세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불 끄고 영화 보는 걸 좋아하신다면 OLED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사운드입니다. 이젠 영화관보다 집에서 TV로 수많은 OTT를 시청하는 시대입니다. 넓은 대화면과 선명한 색감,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운드라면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몰입감이 와장창 깨집니다. 그러므로 사운드의 시스템도 TV를 고를 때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역대 최저가 할인 중인 4K 네오 QLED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네오 TV의 가장 손꼽힐 점은 2세대 AI 4K 프로세서를 탑재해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4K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upscaling 기술력으로 실시간 콘텐츠의 해상도를 자동으로 높여줍니다. 그리고 미니 LED 기술로 퍼펙트한 명암비와 완벽에 가까운 블랙을 구현해냅니다. 다음은 HDR 밝기 최적화 기능입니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가시성을 높여주며 향상된 밝기와 색상 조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몰입하며 마치 실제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처럼 TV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돌비 애트모스 기능입니다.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무빙 사운드 시스템으로 네오 스마트 TV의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는 마치 TV에 들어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뿐만 아니라 배경음과 음성을 분석하고 주변 소음을 감지하여 중요한 대사를 놓치는 일 없이 Active Voice Pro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는 삼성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상으로 4K QLED TV의 구매 가이드라인과 최저가 할인 중인 4K 네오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지금이 239만 4천원이라는 역대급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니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잡아보세요. 혹시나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영상 속 제품 태그나 할인 링크로 가격을 확인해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구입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